빅블랙핸드입니다 오늘의 보빌드는임페르널 사이드. Q 찢는 타격으로 딜을 채우고 아드레날린으로 25% 데미지 딜봉 받고 그 다음에 40% 이하로 내려가면 피해 수확으로 처형합니다. 이렇게 들어주시면 될것 같고 메이지 로브로 상대 버프 삭제까지 그리고 반사로 상대의 딜 반사시키고 부족한 딜 채우고 그 다음에 추격 이렇게 들어오시면 될것 같아요

Now I gotta go ride or die. O que